음. 그래서 지금 이 본태양을 이 달이 말이야, 지 몸보다 몇백만 배가 큰 본태양을 가려 안 가려? 가리는 시간이 이 일이야. 이 일. 두 시간. 이 일이 아니야, 두 시간. 두 시간을 가리는데 삼 년에 두 번 정도 개기일식이 있어요. 알겠죠? 우리나라에서는 보기가 어려워. 지난번 개기일식은 칠레에서 했어요. 칠레에서 있었어요. 그런데 보는 시간은 이 분이면 싹 지나가 버려. 이 분이면. 그런데 이 달이 허경영을 비방하는 자들이에요. 알겠습니까? 허경영을 못 알아보고 허경영을 보고 저 새끼 하면서 나를 탁 가려. 지가 잘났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면 국민들이 쳐다보면 달만 보이네. 해가 없어졌네. 그래 안 그래? 해가 사라지고 본태양을 가려가지고 지가 본태양이래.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어 없어요? 여러분들 중에 그런 사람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뭐라 하는 거야. 이 물리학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아무리 달이 나와서 본태양을 가린들 두 시간 이상 가릴 수가 있나 없나? 얼마 안 가서 저주를 받아서 그 손자부터 죽어나가는 거야. 그 다음에 자들이 죽어. 그 다음에 딸이 죽어. 차례대로 그 집안에 괴질이 생겨. 저주가 내려가요. 내가 신이 이 세상에 오지 않았다면은 뭐 내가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여러분 이 우주에서 온 신인이 돈이 목적이겠어? 뭔가를 건축을 해서 여러분들이 와서 대규모로 전 세계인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변화. 맞아, 맞아요. 이거를 위한 장소가 필요한 거야. 뭐 그거 만들어 놓고 내가 그걸 팔아먹으려고 그래? 허경영이가 뭐, 뭐 땅을 샀다, 집을 지었다. 왜 그런데 신경을 써? 맞아, 맞아요. 본태양을 무엇이 가리고 있냐? 달이. 달이 본태양을, 신인을 가리면서 지가 내 얼굴을 가려버려. 지그가 최고래. 뒷구멍에서 그따위 소리하는 자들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제는 구경하고 있을 때를 지나서 하도 유언비어를 만들어내고 본태양을 요만한 달조각들이 그걸 가리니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어요. 이 왜 본태양을 그렇게 헐뜯노? 뭐가 여러분들이 그렇게 대단하다고? 신인을 못 알아보는 것도 죄인데 거기다 신인을 막 비방하고 욕하고, 아니 신인이 하늘궁 지어서 전 세계에 불러서 세계 통일해 주려고 하는 전략이야. 맞아, 맞아.
다른 종교단체들하고 달라요. 맞아, 맞아. 전도를 위해서 짓는 것이 아니야. 세계인들이 오게 해서 한민족이 북쪽으로, 러시아로, 만주로 세계를 통일해 나가겠다는데, 이걸 통일 부대를 만들겠다는데 뭐 잘못이에요? 그래서 변화하라고 강연을 죽으라고 했는데 삼 년씩, 사 년씩, 오 년씩, 십 년씩 강의를 들은 사람이 하루아침에 변절. 변화와 변절은 반대입니다. 변화는 발전되는 거야. 변절은 뭐야? 썩는 거야. 썩는 거. 썩는 거. 변화하는 것처럼 보이면서 남들과 같이 썩게. 남들과 치마 썩으면 될 텐데 꼭 사과가 썩으면 옆에 그걸 썩게 같이 썩어 들어가. 그래 안 그래요? 내가 신인이 웬만하면 화를 안 냅니다. 여러분들이 변화를 하라고 강의를 했더니 몇 년씩 강의 듣고도 귓구멍은 어디다 두고 변절이 돼가지고 허경영을 욕하고 뒤에서 천벌을 받을 것이다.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야. 정치인들도 허경영을 욕하는 자, 모든 사법기관도 마찬가지야. 허경영 주둥아리 올려내리는 자, 그 집안과 그 집안과 가문이 천추의 저주를 받을 것이다. 사람을 그렇게 못 알아봐. 지금 여야 정치인들은 정치의 권력의, 권력에 의한, 권력을 잡기 위한 그런 정치를 하고 있어. 맞아, 맞아요. 조금 있으면 뭐 내각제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대통령 후보가 어떻고 요런 소리 할 거 뻔하잖아. 아이고 우리 국민들 이거 어떻게 코로나 정국에 이 국민을 회복하느냐 요런 생각하는 사람보다는 권력의, 권력에 의한, 권력을 위한 패거리 싸움 뻔하잖아. 그런 정치인들은 허경영은 뭐야? 국민의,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배당금 주기. 맞아 안 맞아? 허경영은 배당금을, 배당금의, 배당금에 의한, 배당금을 위한 정치를 하는 거야. 맞아 안 맞아?
주겠다는 허경영과 잡게 받겠다는 정치인들하고 누가 달라요? 에? 허경영이가 여러분한테 주겠다는 사람이야. 아직까지는 실감이 안 나겠지만 몇 년 지나면, 한 이 년 있으면 아이고 허경영 씨 어서 오십시오. 내가 괜히 괜히 당신을, 아무 죄 없는 당신을 죽으라고 개기일식을 했어. 이거 달, 달이 해를 가리는 거 맞아 맞아? 손바닥으로 눈을 가리는 거와 같아. 맞아 맞아. 왜 허경영 하필이면 허경영이냐고. 알겠습니까? 내가 여러분들에게 석가모니나 예수나 공자나 소크라테스나 플라톤이나 이 사람들이 한 말이 책으로 글자로 경전으로 밥을 먹으면 배가 안 부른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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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된장찌개 가지고 불고기를 어떻게 구워서 어떻게 먹는다 아무리 읽어봐 배가 부른가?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요? 실제 불고기를 입에 넣어줘야 돼. 내가 그걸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알겠습니까? 여러분, 여러 종교는 경전이 있어 없어? 앞만 읽고 앞만 봐도 그들이 눈앞에 보인 적이 있나? 무슨 축복을 준다고 축복이 눈에 보이기를 하나? 뭐 성령을 줬는데 성령이 눈에 보이나? 뭐 보살이 눈앞에 보이나? 안 보여요. 내가 와서 최초로 유튜브에서 모든 증거를 보여주는 자야. 맞아 맞아. 그런 자를 두 눈 떠서 뻔히 보고도 고기를 주둥아리 넣어줬는데 오히려 고기는 구워 먹으면 맛있다. 고기가 어떻게 이게 보여주지도 않고 맨날 경전에 고기는 구워서 먹으면 맛있고 맛이 고소하고 쌉싸름하고 <laughs> 아니 고기를 한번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맞아 맞아. 그러니 글자로 보는 모든 경전은 그것이 경전이 아니다. 너희가 실제 아버지가 어떤 고생을 했다, 아버지가 나를 어떻게 공부시켰다, 뭐 논도 한 마디 하면서 무슨 살아가지고 결국 십 년 만에 밭을 한 마지 사고 그 밭을 가지고 또 요래요래 해가지고 요렇게 오늘까지 자식들을 하버드 대학까지 보냈다. 아주 글자로 보면 쉬워요. 그래 안 그래? 어뭐 우리 아버지 고생했다고 더럽게 자랑했었네 요래. 근데 직접 아버지처럼 한번 해봐.
맞아 안 맞아? 그런 주둥아리에 그런 말이 나오나? 그래 안 그래? 남 밑에 가서 십 년 머슴 살아가 밭대기 하나 <laughs> 사고 그래가 그래가 그 자식들 다 키워서 나중에 손자를 하버드 대학까지 보내서 그 집안에 박사가 열 명이 나왔다. 아주 스토리 간단해, 책으로 보면. 맞아 맞아. 근데 그걸 실제 한번 겪어봐. 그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아무나 할 수 없어. 알겠죠? 내가 말하는데 여러분들이 책이나 글자를 보고 깨닫지 말아야. 내 말을 직접 신인이 와서 이야기할 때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